자, 우리가 이것을 뉴 카렌스인데 이 디스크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양쪽을 교환했습니다. 저쪽은 더 안 좋은데 이게 중요한 팁이 하나 있네요. 이거 교환할 때 보시면, 잠깐만요. 음. 자, 살짝만 또 빼기 힘드니까 원래 이렇게 걸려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망치로 때렸는데 이게 원래 빠져야 돼요. 근데 망치로 뒤지게 때려도 안 빠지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에다가 이런 그 볼트를 조여가지고 하는데도 안 빠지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볼트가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요. 부러졌어요. 옆으로 보여줘. 부러졌어요. 부러져. 부러졌죠. 이거 빼다가 부러졌는데 이게 부러진 이유가, 아니, 이, 이, 이 디스크가 안 빠진 걸 생각을 해보니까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놔, 채워놨나, 채워놔서 안 빠졌나 싶어가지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었거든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푸니까 이, 이 디스크가 빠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요거 풀 때 꼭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는 풀고 하세요. 아니, 망치로 뒤지라고 쳐도 어딨어? 어, 망치로 뒤지라고 앞뒤로 치고 막 별, 별짓을 다 했는데, 그리고 볼트로, 응? 응, 볼트로 넣으면서, 볼트로 넣으면 볼트가 밀어낸다고 해갖고 볼트로 이렇게 막 조였는데 결국에는 볼트가 부러졌어요. 이 정도로 꽉 안, 이게 안, 안 빠지는 거예요. 아니, 대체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어, 별짓을 해도 안 되니까 혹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놔서 그러나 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었거든요. 푸니까 빠지네. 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어, 뭐든지 경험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는 막무가내로 했어요. 뭐, 뭐 하면 되겠지 하고. 근데 여러분들은 음, 저처럼 막무가내로 하지 마시고 좀 찾아보고 유튜브 영상도 보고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어, 제가 이렇게 찡기는 이유는 여기 청소하려고, 청소하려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그건. 어,
근데 기름기가 묻어있다 해서, 아우, 근데 너무, 너무 힘드네.
키친타월 갖다 줄까요?
응. 아니, 먼저 뿌리고. 자, 여러분들 아셨죠? 사이드 브레이크 꼭 풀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디스크가 빠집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드네. 음, 뒤로 물러서요. 뒤로 물러. 뒤로 물러. 음. 처음에는 이렇게 닦아주, 닦아주는 게 좋다고 하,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려고 합니다. 자, 또 다음 중요한 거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좀 멈추니까 시원하군. 아, 이게 중요한 팁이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다른 것보다 이게 제일, 음, 이게 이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한다. 음, 제 경우에는 그랬습니다. 뭐 다 모든 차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이 디스크를 음, 분리를 해야 돼. 이 디스크가 음, 사이드 브레이크 풀어야 이게 빠집니다. 자, 중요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아, 마무리는 이제 제가 또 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이마반의 작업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